어, 지금껏 흑호입니다. 마지막 경북 중남부로 마지막 어, 이삭줍기 이삭줍기 왔습니다. 열심히 한번 산행해 보겠습니다. 뭐 보여줄지. 너무 오랜만에 와갖고 없을 것 같긴 했는데, 야, 나오질 않네. 첫 번째 맨 하단입니다, 여기가. 자, 이삭줍기 산행 시작합니다. 야, 사람이 그렇게 다녔는데도, 야, 있어요. 야, good. Good, good. 자, 이동. 야, 이삭줍기에 그래도 보네요. 각. 야, 무지하게 다녔는데도. 자, 이동합니다. 득템. 잡버섯들은 역대급인데, 야, 올리는 게 한번 올리고 누가 채취하고 또 올린 건지 아니면 찔끔찔끔 진짜 천천히 올리는 건지 모르겠네요. 야, 진짜 잡버섯 역대급. 이 송이가 나오던 데가 이렇게 안 나오는 데가 많은지.
야, 벌써 한 사람 돌았네, 돌았어. 자, 빨리빨리 이동합니다. 와, 여덟 개 올린 자리 왔는데 줄 송이 자리 아무것도 안 올렸습니다. 그냥 반짝 올리고 끝난 것 같네요. 야, 여기는 오늘이 마지막 산행 같아요. 말 그대로 이삭줍기. 일단 다 돌아보겠습니다. 야, 사람이 그렇게 다녀도 제 건 있습니다. 여기는 처음 보는 데인데 지나가다가 이거 뭐지? 그랬더니 송이네. 야, 새로운 자리 하나 알아냈어요. 우와, 대박이네. 자, 이동. 자, 새로운 송이 자리 하나 개척. 이삭줍기에서 개척 성공. 아, 한 군데 더 득템입니다. 자, 서둘러 돌아보겠습니다. 야, 이 산에 개능이가 이렇게 많지? 아이고, 힘들다. 아, 진짜 올해 버섯산행 진짜 아쉽네요. 다른 곳을 좀 개척 좀 많이 해놔야지 되는데. 자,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야, 이 산에 굽더덕이 처음 봅니다. 아이고, 맛있갖고. 야, 이 산에도 나오는구나.
이거 데쳐서, 음, 아, 초무침하면 씁쓸음, 그리고 아주 차가운 물에 담궈놔야죠. 대박인데, 이거? 엄청 많은데? 이걸 데쳐서, 어, 얼음물에다가 담갔다가 초무침하면, 와, 상태 기가 막혀. 아주 식감 좋고 맛있고 씁쓸름하면서 장난이 아니죠. 흰 굴뚝버섯, 굽더더기. 야, 한 봉지네. 대박이네, 대박. 진짜 이거 맛있습니다. 먹어본 사람만 알죠. 자, 이동. 지금 오늘 아침에 저보다 더 빨리 지나갔는데 어떤 분이 다 돌았는데 이렇게 이런 거를, 와, 우, 우와, 굽더더기도 더 발견했습니다. 어우, 실하네. 실해. 자, 이동합니다. 여기서 보는데, 와, 저게 뭡니까? 엄청난 줄바지. 야, 자, 와, 초 A급 가지. 야, 멋지네. 완전히 튼실한 게 그냥, 와, 대도 좋고. 야, 역대급이네, 역대급. 하, 가위를 안 갖고 왔네. 저도 채취는 해야죠. 야, 진짜 A급이다. 채취 영상은 안 찍겠습니다. 이게 손이 많이 가서.
영지를 다 보네요. 별로 저. 야, 진짜 안 나오네. 진짜 안 나와. 여기 어마어마하게 작년에 많이 딴 곳인데. 야, 어떻게 이렇게 하나 올리지? 하나, 하나. 하, 끝인지, 계속 하나씩 올릴 건지, 도무지, 감, 오, 이거, 이거, 이거 봐. 여기, 이게 지금 길입니다. 길, 길. 이거는 밟힌 거. 밟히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한 두 군데 남았습니다. 두 군데만 보면 끝. 일단 오늘 산행 마무리 해야 되겠어요. 자, 이동합니다. 야, 이 참나무 아래 어디 종균이 이 밑에까지, 밑에까지 비가 많이 와서 쓸려 내려왔나. 희한하네. 야, 득템. 아, 또 비, 비 오네, 비. 아, 이 지역은 감이 안 옵니다. 계속 올릴 건지, 끝나는 건지. 안 올리는 데는 안 올리고. 자, 저 꼭대기 마지막 자리 남았습니다. 자, 도착해서 영상을 키겠습니다. 야, 이거 돌아가시겠네. 끝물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씨. 이건 뭐야. 닭다리 버섯. 저번에 여기 세 개 땄었는데, 야, 지금 올렸습니다. 이게 끝물인지 아닌지 환장하겠네.
야, 이거 뭐냐? 밟혀. 아유, 나무 뿌리 때문에. 어우, 와, 진짜 어마무시한. 더 찾아보겠습니다. 우와, 진짜 대박이네. 아, 이거 큰일 났네. 이삭 죽기가 돼야 되는데, 이게, 와, 이거 올린 거 보십시오. 우, 진짜 여기 대물들. 하, 이 나무 뿌리를 못 뚫고 오니까 얘가, 우와, 와, 괴물. 와, 이 뿌리 때문에, 이야, 이 역대급이다, 역대급. 우와, 진짜. 우와, 진짜. 우와, 진짜 팔뚝만 해. 삼사백 그램 나갈 것 같을 거. 으아. 와. 자, 위에 나무 뿌리가 단단해서 얘가 뚫고 오다가 휘어진 겁니다. 엄청 큽니다. 무게도 엄청나고. 야, 마지막 자리에서. 자, 이제 하산합니다. 야, 실망을 안 시키는구만. 오, 아이씨. 물 먹어서 뚝뚝 부러지네. 으, 으, 으.
하나 더 득템. 송이입니다. 송이. 아, 부러뜨렸네. 와우. 불로초 영지가 아주 그냥, 어, 상태 구. 자, 채취에 가보겠습니다. 하산 중입니다. 야, 가지버섯이 풍년에 풍년. 여기저기 있어요. 아까 빨리 오느냐고 정밀 수색은 못했는데 정밀 수색 몇 군데 해보고 하산합니다. 자, 이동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자리를 대충 알면 정밀 수색하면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야, 내가 보고도 놀래네, 놀래. 아까는 빨리 가냐고 대충 보고 갔더니, 아, 나오긴 나왔네. 자, 득템. 와, 이 산에 아주 영지가 엄청 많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일단 다 내려왔는데, 아, 감이 안 옵니다. 감이. 이게 이삭줍기로 끝물인지 더 나올 건지. 아, 여기가 아주 더디니까 애매해요. 그냥 오늘 우중 이삭줍기 왔는데, 이삭줍기 와서 뭐 굽더더기 송이도 꽤 따고 가지버섯 한 배낭이네. 아, 오늘 산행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가지버섯 손질 완료. 굽더더기 완료. 맛있게 먹는 일만 남았죠.